그 가운데 몇 개를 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헤카림. 와.
야! 그러면 뭐 무난하게 신짜오 선픽하면서 상대 선택을 좀 보고 대응하려고 하나요?
어우야, 이러면은 1pick감 남은 게 뭐가 있을까요? 짜오?
아니면은
케이틀린은 안 먹을 것 같고,
물론 뭐 케이틀린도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징크스.
와!
이 징크스의 최근의 상승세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진짜오로 갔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짜오가 낫죠. 예.
밴을 보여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오, 아리.
아리로
아리.
초비의 아리.
야!
근데 그렇긴 하지.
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초비의 아리도 맛없을 확률이 좀 높기는 하지.
안정감이 있는 잖아요.
왜냐면 초비도 뉴비잖아 사실.
근데 아리가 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도 초비라면 좀 기대를 해볼 법한데.
보였던 그 카드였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징크스의 파트 카운터 픽이라고 여겨지는 몇 개의 픽들도 힘을 좀 못 쓰는 모습이었는데 트린다미어 네 번째 선택 젠지였고요.
자, 트린다미어 그웬 상대로도 좀 자주 나오는 픽. 아, 젠지가 이번 경기도 뭐 조합적인 특색을 따지거나 그런 거보단
세게 나가네요.
아리와 함께 돌진으로 상대 원딜을 잡겠다라는 의지로 보이죠.
좀 뭐랄까 본인들의 개개인 체급이 좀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웬 상대로 1대1 라인전에서도 다미어를 가져간 것 같고요.
높은 픽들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자, 쓰레쉬 아스도 좀 전통의 조합이긴 하죠.
탐켄치가 급부상하면서 쓰레쉬 티어가 좀
요새 쓰레쉬가 좀 안 나오긴 했는데
레오나 쪽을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무난한 탐켄치를 가져간 상대로 좋은 평가를 듣고 있는 픽인
무난하게 레오나. 젠지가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옛날에도 아리오리아나가 나왔을 때 오리아나가 라인전이 기본적으로는 좋은데 이제 충격파로 아리궁을 빼면
지난 1라운드 만남에서도 이 리엔즈의 레오나 포인트를 리엔즈가 이 레오나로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 조합 어떻게 보십니까?
DRX 같은 경우에는 mid bottom 주도권을 통해서 어느 정도 게임을 풀어나가다가
확실하게 좋고, 그게 아니면은 오리아나가 좀 죽을 확률이 높고. 그래서 일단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프로 선수들이 자주 보여주는 정석과도 같은 플레이죠.
네.
DRX의 조합 같은 경우에는 뭐 무난한 맛이죠.
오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아리 상대로 어차피 정글러
현재 자, 오리아나로 추가를 했고 초비도 이번 아리를 추가하면서 자신의 챔피언 폭을 지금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2레벨 서로 안 보는 중이고요. DRX도 2레벨 찍으려면 찍을 수 있었는데 그냥 일부러 안 찍었고요.
선 2레벨 찍은 타이밍에 들어왔죠. 하지만 베릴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밀어주고 2렙 찍고 지금 Q 날라갑니다.
베릴 선수의 그 설계 자체도
잘 피했고, 이거를
오, 예. 이거 끌렸으면
현재 쓰레쉬 승률을 가지고 있는 베릴.
좀 의도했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DRX의 방금 그 bottom 운영이
자, 앞에
젠지 입장에서는 주도권을 가져오는 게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갈 것 같아요.
좀 되게 스무스했는데, 일부러 이제 저 약간 그 체력 조금 남긴 미니언 두 마리를 두고 뒤로 빼면서 상대가 2렙 찍으면 무조건 2를 쓸 거니까 그러면 거기에다가 2를 한번 끊고 미니언 죽을 거 계산해가지고 Q를 던졌나?
인원 배치 면에서 그리고 사이드 운영 단계에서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면 아리의 파괴력이 극대화되거든요. 그렇죠. 바로 어제 경기에서도 그런 장면이 나왔었고요.
라는 약간 좀 생각이
아우 네.
그리고 또 트린다미어가 방법이 없는 그림도 종종 나오거든요.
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데프트 베릴이라. 왠지 이 롤도사 두 명은 이런 것까지 좀 계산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 것 같단 말이죠.
1대1은 일단 뭐 아예 안
약간 이런 느낌.
팀 단위에서 좀 받았었던 정도의 그림은 이번 스플릿 좀 덜 나온 상황이라 네.
어우, 그래. 예.
정화 빠졌죠?
딜교 많이 손해볼 뻔했는데 칼정화 잘 썼죠.
네, 앞쪽에서의 파이팅.
어차피 스펠은 저렇게 좀 과감하게 빨리빨리 써야 돼요.
그리고 피넛은 저 바위게에 이어서 슬쩍 한번 내려온
본 그런 모습이고요.
이거 살짝 딜교환 할 것 같은데요.
레오 감정까지 착 터트려주고 이런 플레이가 되게
네.
체력 좀 많이 깎아놨죠?
중요하죠, 아리 입장에서는.
와, 그리고 정글이 없는데도 지금
상대 좀 긴장시키고 있고.
아, 근데 베릴 있으면 그냥 지우지.
예?
아, 저거 핑크.
혼자서 막아내고 있죠.
아, 저 핑크 나온 거 너무 아까운데?
야, 이거 1대 3이나 다름없는데 벽 뒤에서 대기.
와.
아, 저런 게 다 스노우볼인데 저런 핑크 하나하나 지워지는 게.
정글러 같은 경우는 위쪽에 있는데 혼자 아리가 아래쪽을 약간 막, 룰러 선수가 정화가 없다 보니까 뒤쪽을 봐준 것 같죠.
뽀삐가 bottom 지역. 그 사이에 표식이 top 쪽으로 올라가는군요. 피넛은 드래곤 근처 대기.
트린다미어가 체력 관리도 잘 돼 있고 궁도 있어가지고
예.
일단 2주가까지는 모았습니다.
자, 일단 이거
그래도 이거는 또
보나요?
띄우긴 띄웠는데.
쏠만하지 않을까요?
다이브 갖다 박겠죠?
네.
네.
불사의 분노가 좀 남아있는 상황에서 궁극기
일단 라인이라도 태워야 된다. 빅 웨이브 다 받아먹게 하는 게 기분 나쁘다. 그런 생각을 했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전령까지 챙겨간다면 DRX의 용을 주긴 했지만 어느 정도
좀 벌 수 있을 듯 보였던 시기가 있었는데 실전도 반응 좋았었고요.
트린다면 망했는데? 자, 그리고 bottom.
안쪽 들어갑니다.
이거는 오히려 66레벨 타이밍인데요.
그리고 위험!
젠지가 잡았는데요?
야, CC 연계 완벽했는데?
베리를 그대로
와, 근데 저게 안 죽어.
와,
잡아냅니다.
어!
순식간에 레오나가 6레벨이 되는 타이밍에 오히려 역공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거 CC 연계 완벽했죠?
자, 이러면서 bottom 지역 룰러와 리헨즈가 포탑 방패를 뜯어냅니다. 계속 압박하는데요.
그렇죠?
이거 더 뜯어내는 상황입니다. 일단 베릴도 도착했거든요.
top 터진 거보다 여기가 훨씬 큰데?
상성으로 한번 당겨봤는데요. 하지만 그거에 반응을 적극적으로 하진 않았고요. 세 개째까지 뜯어냅니다.
완전 대박을 쳐서 오히려 이득을 더 많이 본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오, 예.
심지어
오,
근데 이게 또 바로 또 예.
전멸을 뽑네요.
야, 이게 top에서 손해를 진짜 존나 많이 봤는데 그냥 솔kill로 체급으로.
정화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펠이 먼저 점멸을 쓰면서 호응을 하면 잡힐 수도 있다는 판단하에 아펠리오스한테 골드를 먹이는 플레이가 필요해 보입니다.
와.
도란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자, 미드.
여기서 아주 다가가서 매혹을 건드렸고요.
아, 매혹 기가 막혔고.
제가 뒤쪽 탈출 때 도란이 한 번 더 건드리면서 결국은
때리게
아이고, 벽풀까지.
잡아냅니다.
와.
도비와 도란과 초비
야, 매혹 잘 썼는데? 중간으로?
서로 진짜 주고받고 지금 엄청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라이브가 더
전멸이 없는
어?
중요해졌군요.
징크스거든요.
룰러가 들어갔습니다. 표시해줘 들어왔고요. 결국 그 룰러를
와.
와,
끌어냅니다.
야, DRX!
이렇게 또 만회를 합니다. DRX.
그렇죠?
리헨즈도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더블 킬 진짜.
완전 대박인데요.
와, 이게 안
와.
와!
보였네요.
야, 요거를 피했네요.
야, 이게 이렇게
와, 그걸 똑똑한 거 봐.
됐네요. 체크를 해봤었는데 젠지도
저게 초초로, 그냥 초초로를 그냥 던지기 전에는 그냥 집 가려고 했는데 초초로를 던지고 나니까,
없구나 싶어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는데 있었어요. 와. 야,
그 심리전은
그러고 나니까 이제 얘네 방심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앞무빙 땡겨가지고 보는 거잖아.
경기가 이렇게 젠지가 중간중간에 확실히 득점을 하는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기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참 요새 서포터 친구들이 되게 좀 재밌죠?
도란.
때문에
자, bottom에서
그리고 bottom 쪽 일단 싸움을 한번 걸어봅니다.
쪽에서 지금 그렇죠?
쉴 새 없이 싸워요.
피넛도 도착을 했어요.
이거는
와자가자 뻥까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돌려봤습니다만
오!
와,
그리고 도란이 얻어 맞으면서 올라가 제카를
그리고
어?
끌었고요.
와!
레오나는 죽었고.
미드를 계속 후벼파고 있습니다.
이거 다시 보시죠.
뽀삐가 먼저 온다는 걸 믿고 리엔즈 선수가 들어갔지만 베리 선수의 반응이 정말 좋았고요.
와자가자뻥 연계까지 돼요. 이게 좀 컸습니다.
여기서 레오나가 죽었죠?
근데 이게 또 살아나가면서 레오나가
와, 이거 아펠이, 이야!
네.
잡혔죠.
야,
마지막에 궁 맞추고 빠져가지고.
그 도란 선수 같은 경우에는 top 쪽에 있다 보면 어차피 라인전이 힘들다 보니 점멸이 빠진 오리아나를 죽이러 가는 판단이 정말 좋았습니다.
제카 피눈물.
확실히
아니, 최선의 최선을 하긴 했네.
DRX가 진짜 와, 오!
어?
킹게!
킹겐!
맞상대는 그림이 있었고요. 이 그림인데요.
미드 쪽에서 너 다 쓰고 왔지? 그럼 나한테 죽어야지. 킹겐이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야, 킹겟. 아, 이거는 도란이 좀 욕심도 냈던 것 같네요. 그렇죠?
저건 선 넘긴 했네.
크게 해야 되는 오리아나가
노플궁 다 없는데.
스피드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연달아 2대0을 찍어냈던 젠지를 상대로 DRX 요 그림인데요. 베리를 묶었어요.
이거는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야.
다음은 연결을 일단 한번 커트했습니다만 베리는 잡혔고요.
아니 이거 뭐 난타전이 그냥?
젠지.
이건 베릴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데프트의 반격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야, 이거 연기까지.
더블 킬.
데프트가 이거 좀 과하게 방어하려다가 좀 죽었죠?
주거리 받거리.
이번엔 젠지
근데 이게 좀 더 top에서 나온 솔키보다 대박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잡히는 과정에서 저는 어느 정도 데프트 선수가 뒤쪽으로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앞으로 가면서 더블 킬이 나왔습니다.
아니 12렙 대 10렙인데?
바느질이 또 한 번 터집니다. 일단 풀세븐 넘어 버튼 뒤쪽으로 이동.
킹겐 레벨이 너무 높은데?
이거 2차까지 만약에 그리고 초비는
싸움을 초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매우로 걸렸고요. 킹겐을 기다리고 있던 초비는 결국 그 킹겐을
잡아내는 것처럼 보이죠. 와.
잡아냅니다.
그리고 bottom은 2차까지 밀었고요. 젠지는 진짜 양쪽에서 이득을 챙겨가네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연이어 나오고 그렇습니다.
야, 상당한데요? 서로?
전령을 때리고 있는 표식인데
아니 서로 너무 잘하는데요?
미아를 굉장히 엇갈린 장면들이 많이 나왔는데 미드의 전령을 일단 풀었어요.
상대가 1-3-1 운영을 하기 시작하니까 DRX가 상대를 부르는 플레이로 지금 5명이 미드에 뭉쳤죠.
어?
트린다미어는 일단 앞에 밀어버리네요.
오, 한 방에 밀었네요?
top 미는데 오리아나 뭐해가 아니라 오리아나가 저기 가면
이러면 좀 얘기가 다른데요?
초비의
트린다미어 안 옵니다.
죽어요. <laughs>
위치가
예, 이거.
오리아나가 와, 베릴!
예.
당겼어요.
뺏겼고,
싸움을 걸었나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트린다미어가 없어지면
피넛을 먹었습니다.
이야, 이거 왕호가 약간 그 오버해서 막으려고 약간
이렇게 되면 2차까지 옵니다.
야, DRX!
해본 건데 베릴
와,
2차 밀어요.
바로 그냥 어우
2차 밀어. 뒤쪽으로
그리고 드디어
충격파?
당겼고요.
오리아나가 와, 두 팀 다 오늘 진짜 속도전이 장난 아니네요.
그렇게 많이 충격적이진 않았고요.
맞습니다. 굉장히 스피디하죠?
2차 나가면 이건 좀 손해긴 한데.
맞습니다.
미드 2차까지 뭐 한 번에 쭉 밀어붙인 DRX였고요. 그 사이에 젠지의 도란은 지금 top 2차까지는 밀었는데요.
야, 이러면 도란이 다 먹고 했죠?
DRX의 결단이 빛나는 장면이 아니었나.
거의 지금 한 1,500원 먹었죠? 1분 안 짜게?
와, 이거.
그래도 젠지 같은 경우에는 할 말이 있는 게 우리 top 2차 밀었고 그리고 아직까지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RA 자체가 잘 풀렸다.
어?
초비가 들어갑니다.
어?
네. 용을 앞두고 궁극기가 빠진 건 조금 크죠.
자, 그 사이에 일단은 매혹을 한번 던집니다.
매혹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와!
그리고 기다렸지요?
와.
이걸 또 만들어내나요, 초비?
베리를 먹습니다.
아니, 이게 결국
야, 아니 서로 그냥 미쳤다.
킹겐의 바느질은 어디까지 꽂을 수 있나요?
이게 쭉쭉 밀고 나가야 되는데 약간 주춤하면은 다시 한번 원하는 대로 젠지가 진영을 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 공위치 잘 봐야 돼, 공위치. 아니, 와, 진짜 서로 미쳤는데?
그렇죠.
저게 아리가 나갈
그리고
그리고 레오나가 일단 체력이 좀 많이 빠졌으니까 일단 뭐 풀열매라도.
곳이 저기밖에 없어서 그걸 예측해서 던진 베릴이나
와, 표식!
표식이
그걸
예.
오, 예.
예측을 또 예측을
그리고
뒤쪽 넘어가
해가지고
왕호!
킹겐
뒤로 근데
매혹점멸 쓴
넘어왔는데 이게
예.
초비나 야, 서로 그냥.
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까지 그걸 한 번 아끼면서 상황의 시야를 뚫어서 나올 때 매혹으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일단은 DRX가 바론을 try하고 있죠.
근처에 젠지가 와 있는데요.
이거는 알고 있는 상황이라서 젠지가 충분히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근데 바론 뒤에서는 이게 매혹각이 안 나오긴 해요.
끌어서 쳐봤습니다만 그웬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뽀삐가 망치를 돌리기 시작하면 표식!
대박!
오!
룰러 연막 그리고 들어갑니다. 도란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DRX가 약간
이거 그냥 앞라인 이미 잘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쭉쭉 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근데 데프트가
그래도 DRX
데프트의 아페리.
버텼습니다만 킹겐 위험.
아, 뭐 못해줄 것 같은데.
쫓아가면서 한 명을 더 끌어냅니다.
아,
젠지.
상대가 좀 플레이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각도 나왔고
짜오가 어쩌다 터졌어. 아, 빠직을
그렇죠. 그 과정.
초강력 투타로 마무리.
맞았구나.
와.
속도 싸움에서 지금 상대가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미 속도의 젠지거든요.
네.
야, 진짜.
지금 양쪽 웨이브를 같이 이용을 하고 있고 피넛이
야, 서로 잘했는데 이번 판은.
묶어요.
쏘긴 했지만 이거는 뭔가 DRX의
아!
오!
와!
저게 WR이 진짜
룰러!
룰러!
미쳤어, 징크스가.
한방 인상 깊은.
이 징크스가 어느 순간 좀 메이킹 챔피언으로 좀 바뀌었어.
그래서 시선을 끌게 되면 미드 쪽에서 징크스가 라인을 밀고 있고요.
빠직 활용도가 좀 많이 늘어나면서.
젠지의 굴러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데요.
자, 미드 쪽에 억제기도 이미 어느 정도 깎아내고 있는 현재 젠지가 됐습니다.
원래 옛날에는 그냥 이제 그 한타 one tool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징크스라는 챔피언 자체가.
자, bottom 지역은 트린다며 도란이 뒤쪽으로 완전히 빼지 않고 있고요. 더 가자는 건데요.
그리고 훈련 질주가 돌았고 이거 예, 켜널소가 없었기 때문에 매혹을 맞았으면 잡힐 뻔했습니다.
출직적으로 매혹을 일단 전면을 뽑습니다. 킹겐이 아래쪽 모여 있습니다. 땅으로 한번 쳐박고요.
이거 DRX 비상인데요.
이거 킹겐 없는데요.
이거 쉽지 않은데요?
그리고 초비 한 번 더 혼령 질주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중력포 궁 잘 뺐고.
오!
사형 선고
궁기를 떴어요.
그리고
샤, 어떻게 막 억까를 막 하려고 하게.
전면으로 뒤쪽으로 이동.
오!
와, 데프트의 마무리.
야, 그 와중에 또 데프트랑 해가지고 만들어냈죠?
그래서
여기서 저 바로 다 쓰고
그리고 한번 더 들어온 장면에서
와, 중력포 타이밍에 상대를 묶어주고 그리고 그랩까지 연계가 되면서 이건 DRX 입장에서는 그래도 좋은 킬을 가져갔습니다.
타워 해가지고 중력포 맞추고 그 다음 거 Q 맞춰놓고 R 맞춰놓고 평타 안 때리죠? 마지막에 때리려고. 데프트 디테일 보세요. 야, 씨.
그리고
그래서
이거 한번 노리자.
근데 이게 R이거든요?
노리자.
R이거든요?
아리를
노린다. 네.
아, 이게 혼령질주로 도망가면요.
한번, 네, 빠졌고요.
예.
못 쫓아갈 것 같은데.
하늘길로 쫓아가고 있습니다. 한 방 더 남아 있습니다.
네, 킹행공도 빠졌고요.
초비.
이게 아리의 강점이거든요.
이러면 아리공 빠진 게 그렇게 막 아프지 않죠? 그행공이 좀 더 비싸기 때문에.
저 위쪽으로 많이 쏠려 있었을 단독으로 움직이는 모습들.
이거를 DRX가 이기는 방법?
다시 한번 미드 쪽에 미니언을 밀어넣고 있는 젠지.
일단 인피 나와야 돼. 인피 안 나오면 뭐 없어.
젠지 같은 경우에는 오버에서 막 상대
돌풍이 아니고 크라켄이라서 화력이 진짜 엄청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돌풍이 아니라 크라켄이라 터질 확률도 있는 것도 맞아.
그냥 감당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펠이 없지만 이 차이 나고 있고 징크스가 너무 잘 컸네요.
해석하기 나름. DRX 입장에서는 좀 그런 부분을 한번 노려봐야겠죠?
킬을 너무 많이 먹었어.
이것도 시야 뚫으려다가 한 번씩 맞기 시작하면 DRX 바로 밀리거든요? 예.
지아, 근데 그웬이 트린다미어 막기가 그렇게 막
사형 선고는 일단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피넛의 무빙 그리고 좀 뭉쳐있는 이 지역에서
레오나 과감하게 싸움을 걸어봅니다.
녹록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잘
그리고 뽀삐
안쪽으로 한번 파고듭니다.
걸었고, 야, 기가 막히게 걸었죠, 리엔즈.
제대로 들어갔죠?
초비 도착. 그리고
근데 베리,
베린 잡히고 뒤쪽에
잡혔고요.
자, 데프트가 나름 좀 응전을 하긴 하는데
도란이 아펠리오 쫓아갑니다.
아, 이거는
트린다미어가 붙으면 또 어쩔 수가
도네요. 도란이 도네요.
할 수 없죠.
없지요. 야, 이거 리엔즈가 기가
젠지. 야.
이거는 끝내겠다는 전투죠.
막히게 물었네요.
아, 초비도 잡.
지 못할 듯 킹기를
와.
야, 젠지.
끌어버립니다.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아, GG.
예.
젠지의 1세트는 30분이 필요 없었습니다.
몸이 좋으면 머리가 편하다.
양팀 모두 주고받는 난타전을 초중반 타이밍에 보여주면서 확실히 멋진 플레이를 오늘 경기 양팀이 좀 뽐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마지막에
어? 운영 생각하느라, 뭐 물론 운영을 못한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운영 생각하느라 머리 아플 필요가 없다. 몸이 좋으면 그냥 싸워서 이기면 된다. 자, 그래서
일단 픽과 함께 좀 핸들을 해야겠군요.
아, 리신 1pick? 리신 1pick이 저는 요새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리신?
이게 어떻게 보면 정석적인 선택인 게 맞는데 저는 데프트한테 징크스를 먼저 쥐어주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리신으로 좀 playmaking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지금 사용하는 선수들이 좀 잘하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왕호도 그렇고 뭐 잘 치는 선수들이 좀 많죠.
그리고 요즘 헤카림이 리신은 정글러니까.
예.
그러니까 DRX는 뭐 top 리신 뭐 이런 거 안 쓰고.
오, 신감이죠?
치어. 아, 아리가 선pick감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자
야 진짜 이런 시대네요. 그렇죠.
아리에.
르블랑, 그래서 리신 르블랑.
예. 근데 사실 리시
사용.
아리 상대로 리신 르블랑이 나오는 게 좀 일반적인 선택이긴 하고 저게 이제 아리 궁만 한번 빼면 르블랑이 할 수 있는 게 좀 많다 보니까.
여기서 뭘 저격할지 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제이스가 두 번째 ban phase에서 또 종종 밴이 되는 챔피언인데 살아있으니까 안 가져.
자 제이스. 요새 제이스가 그렇게 막 잘 안 풀리는 편인데 제이스가 이번 판 풀렸죠. 전 나오면 무조건 좋은 픽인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지금 말파 나오면 근데 좀 legend긴 하겠는데?
켄치가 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보입니다.
나름 지금 나오기 가장 좋은 상황 아닌가?
이것들이 감행됐었을 때 DRX 분명히 걸고 올 것 같은데.
정글, 미드 정글 세고 bottom 안정적이고.
뭔가 top에서 조금 이 전장을 휩쓸 수 있는 챔피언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치어! 네, 그라가스.
이니시.
그라가스로 반반 가자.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고 정석적으로 가네요. 경쟁 무드로 뒤에 덮어주면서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니시를 하는 각도 떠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칸 픽이 들어갔다는 건 좀 생각해봐야 되는데 이제 탐켄치가 나오면 탐켄치도 약간 라인전이 그렇게 센 편이 아니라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거든요.
확실히 DRX 같은 경우에는 미드 정글을 조금 강하게 뽑았기 때문에 저 아리를 막 억제해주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라칸이 좀 나온 것 같고 밴
젠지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그런 플레이를 할 게 헤카림 아리는 2대2 교전이 특별히 강한 챔피언은 아닙니다.
픽은 서로 할만한 구도로 좀 흘러갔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젠지가 조금 더 컨셉은 사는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6렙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하면서 반반 가면 상대 원딜 킬러 조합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전술이
초중후반 다 좀 무난하게 좋은 조합이 젠지인 것 같고 DRX도 맛이 좀 무난하긴 한데 조금 수비적이긴 하죠.
맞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입니다.
<clears throat> 경기 보겠습니다.
굉장히 인상 깊은 마지막 속도를 보여주면서 1대0 리드한
르블랑 아리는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이거 아리가 라인전 자체는 르블랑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해당 시험 저희가 에 대한 이야기를 2세트를 말씀을 드렸 한 번 더 네.
왜냐면 조이랑 비슷하게 W 쓸 때 매혹 쓰면 되니까.
전 경기에는 정글 구도도 일반적으로 이제
근데 이제 갱화 쓸 때 아리가 소모값이 좀 크다는 게 단점이고 기본적으로는 아리가 라인전이 좀 편하긴 합니다.
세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부분이 느껴졌고 DRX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초중반까지는 괜찮게 흘러갔었거든요.
이제 그 왜곡 쓸 때마다 매혹 맞춰주면 되는 부분이라.
그런 부분을 이번 경기도 또 유지를 한다면은 경기를 좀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살짝 봤네요. 야, 라칸이 잘 봤네요. 야, 리엔즈 상대 르블랑이니까 이거 넘어와서 쓸 것이다, 와드.
그 중심에는 아무래도 미드 정글 리신 르블랑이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도 경험치가 이번에도
야, 이 리엔즈 똑똑한데요?
예.
야, 이 디테일이
빌딩 준비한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기 때문에 DRX가 좀 괜찮아 보이는데 어떤 플레이를 통
그라가스와 제이스의 상대 전적이 재밌군요.
나름 그라가스가 많이 이겼네.
5대2입니다.
제이스가 항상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기는
그라가스가 최대한 라인전에서 버티다가 갱호응을 통해서 어느 정도.
뜻을 바라왔던 자 베릴의 상당히 와 DRX는 지금 현재 그 미드 쪽에 대한 의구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데, 아, 4승의 우스라고? 그러면 그럴만하지. T1이니까. 오, 매혹 좋았고.
헤카림의 존재에 대해서 인지를 하자라는 이야기가 오고 한 것으로 그냥
슬슬 르블랑 이제 힘이 좀 빠지죠?
그렇죠.
계속 허용이 되면
뭐 리신도 6렙이긴 한데 이제는 2대2 교전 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bottom dive 한번 노려보나요? 라칸이 풀이 빠졌으니까.
젠지의 정글 미드가
어깨 무거워서 그래서 표식이 이동합니다. 리신이 bottom 쪽으로 빠지고 있어요.
이게 지금 딱 앞에만 6렙, 그쵸? 이거 미니언 다 들어가기 전에 하면 앞에만 6렙일만 하거든요?
근데 대충 젠지도 눈치를 채고 있죠.
예.
그래도 이거는 성공할 것 같이 보이는데요.
자, 근데 조금 애매해 보이기도 하고 안 될 것 같은데?
길을 일단 막아놨어요.
확실하게.
네, 월광포 들어가면서
월광포를 맞춰놨고 룰러는 이미
아우, 잘 맞추긴 했는데 이러면
야,
근데
표식도 죽긴 할 것 같은데.
전사입니다. 데려갈 수 있나요?
데프트가, 야,
와 어그로 핑퐁 잘 됐어요.
리엔즈가
그리고
데프트가 그 와중에 2차 다이브 이거 맞나요?
데려갈 수 있나요?
심연잠수로 뒤쪽으로 도망가고,
야!
와!
강타운파.
바람
확실한 다이브.
그렇죠.
그런데
다이브 확실하게
근데
킹겐이 위쪽에서
잘했고. 근데 여기는
킹겐이 약간
Top 쪽에서
글쎄요.
확인하려다가 잡혔죠?
야, 여기는 킹겐이 약간 실수?
요거는 끊기는 bottom 지역 신나게 긁어내고 있습니다.
바람 다이브 너무 잘했는데? 저 이게 다이브 안 될 것 같았거든요?
와, DRX
괜찮을 뻔했으나 전령을 못 챙겼거든요.
여기서 애매해 보이긴 했어요.
그래서 다이브를
덫을 좀 직선으로 깔았어야 됐나?
깔끔하게 성공했죠.
아래쪽으로 드리블하고 난 뒤에 월광포와 그리고 이거를 또 포탑어그를 나눠 잡는 장면까지.
아, 이거 데프트가 윗moving 안 했으면은 안 죽었을 만도 했겠다.
아슬아슬한
킹겐 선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제이스랑 딜교환을 잘 해놨었기 때문에 확인하려고 갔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킬을 내주는 그런 플레이가 됐죠.
맞습니다.
그래서 키넛의 헤카림이 지금 킬을 얻어냈습니다.
여기는 저 한번 대충 한번 보려다가.
그리고 표식이 전령을 칩니다.
아, 근데 전령을 지켰네?
좀 말이 됐죠.
전사했으니
전령을 DRX가 먹었는데?
네, 뭐 그라가스가 죽으면서 결국 뭐 전령을
개이득 봤는데요? <clears throat> 전령 푸는 것도 좀 생각해봐야 돼.
그래도 아리가 리신 르블랑 상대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게 마노루 선수의 그 라인전
DRX가 지금 보면 전령을 특히 미드에 풀 때 많이 손해를 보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월곡
치아
물론 이제
받았다. 이거 헤카리
제카도
르블랑 때
먹으면요?
열심히 하긴 했는데,
자, 그리고 키넛이 돌아섰죠.
먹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 약간 와
와,
아, 온 세상이 날
이거
이걸 먹네요.
억까해.
심지어 킬까지 양보했죠.
진짜 게임 씨.
초비가 플레이 메이킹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bottom에 전령 풀고 bottom 깨면 손해는 아닌데, 기분이 좀 나쁘죠.
빅 라인이 들어가고 있었고 제카
열
네.
선수는 라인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
받죠.
위
왜곡을 쓰면서 라인 클리어를 했지만 그게 오히려 킬각이 나왔죠.
이거 깨는 거라서 이게 그렇게 막 손해는 아니거든요.
있습니다. 자, 미드 지역의 젠
근데 열 받죠.
알고 있었다는 듯이 초비는 살아나가기까지.
<laughs> 네.
근데 이거는 그렇죠.
이거를
돌풍으로 잘 피했고,
근데 이게
이런 걸
중력포 이후에
중력포 묶이면 탈 것 같거든요.
표시 있어요.
까고
역습 제대로 들어갔는데?
그렇죠?
룰러가 뒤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촤!
그대로 잡았고요.
와.
오, 데프트가 제대로 낚시해버렸고, 한 칸
그러니까 이것도 데프트 선수가 사실 DRX가 이득을 챙겨갑니다.
자, 결국에는 저는 플레이를 하고 있고 3kill 중에 킬 관여율 100% 그리고 본인 킬을 또 독식하는 이런
뜯고, 저 금욱이 들었고, 이거 14분 전에 그냥 개같이 긁는 중? 160 또 들어왔고, 어?
와, 그리고 포탑 채굴을 진짜 끝까지 다 했죠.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bottom도 그렇고 top까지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격차를 한 2초 정도 냈는데 일단 제카를 만약 물어뜯는다면
자, 차비가,
점멸이 없는 르블랑.
붙고 싶은데 그쪽에
아,
오, 제카가 이건
매우 지나갔고요.
매혹이 안 들어갔어요.
무빙이 기가 막혔는데요.
키너시 잡았습니다만 제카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이거는 제카가 한 턴 잘 받았죠?
확실히 DRX가 그 bottom을 계속해서 팠던 그 플레이가
야, top 한 칸 남았어.
그렇죠.
5칸이었는데.
이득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아니,
거기서 만약에 예.
킹게로입니다. 킹게로입니다.
자, 이거 궁 없는데.
불속으로 아래 빨아들였고요.
예.
자, 음파 맞춰놨고,
이게
와,
야,
DRX!
DRX!
킹겐 질젠!
먹어냅니다. DRX.
아니,
DRX! 게임의 활력!
입니다만 줄타기 하면서 제카를 빠져나왔고요.
와, 그래서 원대 돈 차이.
와, 원거리 2,800원 차이.
원대 돈 차이.
예.
이거 Q 맞으면 갔다, 이거.
네.
월광포까지.
와, 풀까지 잘 뽑았고.
다 뽑아냅니다. 다 뽑아냈어요.
이거는 딱 봐도 룰러가
그래서 리제가 뛰어요.
자, 역으로 베릴 쪽.
이게 역습각을 혹시 보고 있는 거였나요?
먹고 싶어요.
그래도 베릴 죽이면,
먹고 싶어요. 먹고 싶은데.
역습각을
그리고
잡았어요.
와, 이게 의도적 플레이였나요?
근데 중력포 좀 생각을 해봐야 되긴 하는데, 어우, 이건 깔끔하게 잘 잡았네요.
아,
한 가지 생각해봐야 되는 점은 DRX 입장에서 그렇게 손해라고 생각 안 할 수 있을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 이거? 있고 뭐 이런데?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렇죠.
만해. 왜냐면 어쨌거나 이게 소모값이 나름 풀 3개라서.
그러니까 서로 계속해서 약간 뭐 각을 주면서 오히려 상대로 상대를 낚아내는 그런 것 같고요.
네.
젠지도 제가
제카.
우와, 우와,
예.
예.
젠지도 아직까지 그 playmaking 할 수 있는 Champion 자체들이 다 멀쩡한 상태거든요.
이런 플레이 르블랑 입장에서 좋은 플레이죠. 잘하는 플레이.
물론 DRX 입장에선 지금 어느 정도 골드 차이를 내고 있지만 젠지도 한
그러네요.
이번에 3명이서 미드 한번 맞고 르블랑이
방이 있는 조합입니다.
맞습니다.
top 한번 밀고 전령 먹고 전령 써서 미드 밀면 완벽한데요.
전투에 대한 집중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미드 쪽의 수비 배치 DRX 좋았고요. 조금 더 한번 긁어내 봅니다만 top쪽의 전령은 또다시 표식의 손에 넘어갑니다.
3명이서 여기 한번 맞고 자, 여기서 이제 내려오면서 자, 그럼 미드 밀 수 있죠 이렇게.
계속 과감한 충격으로.
그죠?
미드 쪽 공성 타이밍이 되게 좋지 않나요 이거?
그렇죠?
방금은 되게 좋은 게 이게 르블랑이
DRX.
이거
딜교 한 거부터 시작인 거예요.
아, 되게
순식간에 밀어붙이는 게 또 뛰어있는 한 장면.
르블랑이 딜교를 너무 잘해가지고.
되게 이득 봤어요.
또 뛰었어요.
네.
자, 던 위치 너무 좋네요.
네.
한번 박치기 더 되나요 이거?
더 뛰어서 버렸습니다.
와우, 좋은데요?
수도권도 가지게 될 수 있는 DRX라서.
DRX? 이게 제카 딜교부터 시작이었죠?
아, 이런 타이밍이 상당히 좋네요, DRX.
다 빠지긴 했습니다. 킬을 냈어요.
제카 깊어요.
그렇죠.
치아,
이거
깊어요.
제카는 또
근데
젠지가
억울한가요?
끌어줍니다.
그리고 도라는 점멸이 없어서 잡힐 것 같죠?
도란을 나눠가는 장면이 됐고요.
뭐 발로 앞으로 까주지만 않으면 이건 잡았고, 좀 매혹만 플래시로 씹었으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도출됐을 것 같기도 하고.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top 쪽 커버로 오면서 어느 정도 1대1 교환이 나왔고,
여기서 W 쓰고
변수가 된 것 같은데 top 쪽.
그러니까 데프트 입장에서도 위쪽에서 싸움이 나다 보니까 설마 아래쪽에 있겠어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죠?
매혹 풀로 피했어도 뭐 그렇게 막 달라지진 않았겠다. 이게 그럼 최선이긴 했겠네.
도란
그래서 젠지 위쪽에 상대가 있다 보니까 우리 이거 용쪽 가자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달려들었어요. 이거 위험한 말인가요?
너무 야, 리엔즈가 잘하긴
데프트 위험한데요.
자, 일단은
했는데.
근데 아리 왔어요.
집어삼키기.
3교
아리 왔어요.
그 다음에
빠졌습니다만 그 위치는
아리 왔어요.
TF 한번 해주고.
피넛이 끌어버리고 탐켄치를
이야,
젠지.
젠지의 반격입니다.
이거 아예 생각도 못했죠?
대박을 치면은 DRX가 좀
안에 있을 거라고? 이건 좀 아쉽긴 합니다.
이거 용까지 먹으면은 골.
피가 답게.
그러니까 아리가 과감하게 아래쪽에 순간이동을 쓰면서 전장을 아래로 내렸던 게 엄청 컸던 것 같아요.
네.
젠지의 그런 상황 판단.
했네.
여기.
네, 여기서.
여기서 탐켄치 한번 저거 해주고,
아, 아무래도 탐켄치를 믿고 조금 앞으로 갔었는데 탐켄치랑 거리가 조금 있었고 이미 맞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DRX 입장에서 싸울 수가 없었습니다.
풀돌풍 썼으면 살았을 만두, 못 살았을 만두.
맞습니다.
굴러가.
가장 큰 거는 어쨌든 용까지 챙겨갔다라는 게 가장 큰 부분인 DRX가
네.
원딜 돈 차이가 저게 많이 줄어든 거긴 합니다.
bottom 원딜 아이템 차이로 어느 정도 한타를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젠지가 그냥 그 한타가 우리의 필요 없어, 잘라먹기 싸움으로 가자라는 그런 싸움에서 크게 이겼죠.
아까는 2800인가 그 정도 났었던 거 같은데, 아니 더 벌렸어야 정상이죠 사실 원딜 돈 차이는.
그 사이 도란은 bottom 지역 그라가스가 네, 도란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젠지가 이길 것 같은데? 느낌이? 이게 제이스 이제 힘받을 타이밍 지금 딱 왔거든요? 그러면 이번 용 때는 poking 구도가 르블랑이 해주는 것보다 제이스가 해주는 게
아, 이러면은 그냥 골드는 동점이거든요.
그렇죠.
많을만하고.
용은 젠지가 다
네. 약간 사리고 있는 모습도 눈에 띄고 있고요.
이거 제카가 잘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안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길 한번 막아놨는데 한번 뒤집어 넣었습니다.
치아 나름 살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이거는 피넛이 계속해서 쫓아갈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이쪽 지역도 비어있는 상황에서 리엔즈 뛰었고요.
화별 돌격!
그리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아리가 촤!
초비가 초비가 도착!
아리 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방은
한 번 더?
네.
이렇게 끝이 납니다.
와우! 저 헤카림이 진짜 좋긴 좋다.
르블랑하고 레벨이 똑같았습니다. 이미 3.
근데 약간 아니란 게 아닌가 싶기도 해. 우리 팀이 근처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이제 W로 라인 클리어 하다가 이제 죽는 거니까.
이제 DRX 개수가 좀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꽤 오랫동안 뭔가
네, 리신이랑 약간 DRX가 계속해서
근데 오리아나파는 진짜 억울하긴 했어. 이게 이렇게까지 막 따라잡히고
미드 2차까지 밀어는 놨습니다. 하지만 그걸
네.
질만한 그런 게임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중간에 물론 데프트가 한번 잘린 게 엄청 크긴 했습니다.
얼마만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탐켄치 세벨 좀 긁어놨습니다. 안쪽으로 파고들었고요. 월광포로 지나갑니다.
안 맞았고요.
아리의 혼령 질주가 방금 빠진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poking을 하는 과정에서 그라가스가 약간 아리를 봐주면서 아리의 혼령 질주가 일단 빠졌습니다.
자, 아리의 궁이 빠지긴 했는데, 근데 제이스가 한 대만 꽂으면, 자, 꽂았죠.
그리고 데프트의 월광포도
이러면 못 들어옵니다.
근데 poking이 정말 잘 들어가고
이것이 동원이 된 상황이고 매혹을 한번 빨아들였습니다.
매혹 좋고요. 남아있는 걸로 딜교 잘했고.
일단은 킹겐 체력을 좀 줄여놓고 이동하고 있는 젠지.
이거는 DRX도 뭔가 한타 꽝 했을 때 할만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치아, DRX도 이거 사활 거는 거거든요?
뒤로 와 있어요.
잘 밀어줬다. 제카가 잘 밀어줬다.
뒤로 와 있어요.
각 잘 좁혔다.
절반 정도의 체력. 그리고 뒤쪽으로 완전 빠져있는 표식입니다.
데프트에게 poking을 일단 넣어주는 징크스의 궁극기가 들어갔었고 표식의 위치, 표식이 뭔가 뒤를 잡는데
네. 그렇죠. 한번 플레이.
아이고!
근데 이게
너무
되네요.
도란의
너무 아파요.
비상!
반대요.
너무 아파요.
저 반대죠.
그리고 표식 들어갔는데 표식 뭔가 팀원이 없죠?
아니 근데 이게 표식이 지금 들어간 타이밍이 좀
그래도
아, 약간
네.
빠져나올 수 있나?
엇갈렸는데요. 근데 우리 만약에 표식이 잡히는 거는 좀
예.
에이.
말이 안 되거든요, 상황상.
에이.
네.
이거 표식 지키러 가야죠.
도망가야죠. 도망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이미 본대 쪽에서 그러니까 데프트가 좀
아니 제이스가 너무 쌀.
도라리 물었어요. 그리고 도라리 베리를
잡았어요.
우와.
잡아냈고요.
그리고 라칸의
우와. 근데 그라가스도, 자,
역으로 터뜨렸어요.
근데
그라가스도 커버 잘했고요.
셋이 잡았고요.
초비가 일단 위에 데프트 끝냈고요.
초비.
위에 초비가 데프트 잡았고요?
예, 이게 그래서
나머지 전투는요.
아니 위에 데프트가, 아니 초비가 텔 타고
왼쪽에서는 뭐 아리가 지금 아펠리오스를 마무리했고요.
맞습니다. 지금
언제 저기까지 갔죠?
길 막아요.
초비가 데프트 잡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궁 돌았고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그리고 홀령 질주가 돌았습니다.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길 막아요. 아마 그거 났어요.
그리고 징크스도 오고
매혹?
매혹까지 적중이 되면서
있거든요.
리엔드 탄생에서 룰러도착, 룰러도착.
아니 초비도 아리 맛있게 잘 치는데? 이 걱정이 좀 무색할 정도로 잘 치는데?
와,
하지만 이거 전투가 마무리되고 상대편의 듀오가 없는 상황에서 이거 미드 1차를 못 막습니다.
그렇죠. 이거 더 갈 수 있겠는데요?
자,
피넛이 이미 뒤로 돌아나와 있어요.
그 상대 집 타이밍 가는 것만 끊고 이거 미드 2차까지 챙겨가면은 젠지도 두 개까지 모든 걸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데프트는 왜 다 들고 죽었을까? 아리가 부시에서 갑자기 나왔나?
맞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 poking 맞춘 게 컸죠?
서로 전장을 어느 정도 맞대고 제대로
그러니까
적경
넣어주면서
아이고 이런.
팔풍.
네, 술통과 더불어서 뭔가 좀 그려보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됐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바론 쪽을 바로
저 레드카정 들어가다가 죽었네
그
시도합니다.
와드에.
DRX가 뭔가 게임이 안 풀린다 싶으면 바론 쪽을 계속 불러내고 있죠, 상대를.
제카가 뒤로 돌아 나와 있는데 누군가를 사냥하는 걸까요?
자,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바론. 우리 이대로는 진다 바론.
그라가스의 위치를 봐야 되는데 그때
글쎄요.
아, 근데 킹겐 죽었고요.
그라가스
근데 본진이 털리면
아,
이거는 또
아, 이 제카가 뭐 못해주는 상황일 것 같은데 데프트가
리엔드가 들어갔고요. 피넛이 한번 달려들면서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래도 헤카림부터 뭐 어떻게 마무리가
세긴 센데. 데프트가 세긴 센데.
월광
월광포화!
됐어요.
대박!
데프트가 세긴 센데?
월경포가 대박.
그렇죠. 그리고 룰러
제카가 마무리됩니다.
오!
와, DRX
DRX 1세트랑 다르게 플레이를 만들어냈.
저! 에라 모르겠다 바론이 이게 럭키펀치 제대로 통했죠?
쳤을 때는 좀 아찔한 장면도 있는 듯 보였는데 그 이후에 구도.
달라집니다.
맞습니다. 초반에 그라가스가 잡히고 시작하면서 뭔가 이거 DRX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데프트 선수가 너무 잘했죠.
그러니까 아리가 너무 잘 때려서 이겼다 하고 들어가다가 제카가 시선 한번 끌어주고 여기서 촤!
그리고 월광포 뻥.
펑펑펑.
와.
이러면 아펠의 성장을 바탕으로, 그리고
상황을 다시 역전시킨 느낌이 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쨌든 르블랑이 원래 1kill 3death였는데
르블랑도 갑자기 킬 많이 먹어서 급을 한 번에 떴죠?
이거는 결국 양팀 어느 쪽이 좀 더 playmaking을 잘 하느냐 싸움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피넛,
헤카림이 살짝 뒤쪽으로 도는데 일단 발견됐습니다.
네, 피넛 보였어요.
네.
피넛 위치가 일단 들켰습니다.
근데 이 위치에서 약간 애매한데 엄청 세게
그래도 poking!
본 거 맞지?
찔렀는데요.
와, 그럼 제카 뒤로 밀릴 수밖에 없고 젠지 결단.
오!
와!
근데 제카가 약간 위험한 상황에서 아, 네.
어?
뛰나요?
그래도 헤카림?
사냥하러 가나요?
헤카림?
헤카림이.
어?
어?
먹어요?
헤카림이.
어?
근데 제카 솔라리가
오, 예. 와서
어?
여기까지 와 있어요. 여기까지 와 있어요.
그리고 아리 초비 위치, 초비 위치, 초비 위치, 초비
궁극기 쓴 거예요. 아리 왔어요. 아리.
다 죽겠는데요?
위치.
결국
그리고 와!
근데 헤카림 터졌고요.
그리고 아펠리오스 잡았어요.
헤카림 잡았어요. 그 다음 전투네요.
근데 징크스가 딜을 하고 있거든요.
신나요.
와, 젠지!
와, 젠지!
룰러가 신나 있어요.
와, 젠지!
더블 킬 또 하나까지.
확실히 진짜 한 방 한 방이 있네요.
아, 이거는 너무 아픈데요.
와, 젠지 그래서 지금 네 번째 용에 심지어 상대 바론 템포까지 다 끊었죠.
아, 이 게임이 나름 할만했는데
여기서 물론
유후 헤카림의 위치를 다 보긴 했는데, 그리고 여기서 이제 리신이랑
한 번은 살리는 듯 했으나 이 과정에서 어쨌든
그렇죠.
이게 아예 리신도 차라리 헤카림을 찾아주려고 절로 간 거긴 하지만 리신도 좀 같이 있었으면은 그냥 까고 런했으면은 어땠을까 싶기도
생존기가 다 빠졌어요. 베릴이 먹어주면서 먹는 게 빠지고 뒤쪽에는 초비가 등장을 하죠.
헤카림이 터지긴 하는데 다른 Champion들이 싹 다 쓸리면서 구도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고, 이게 헤카림 위치를 어설프게 안 게 좀 더 독이 됐죠. 아예 4명이서 똘똘 뭉쳐서 갔으면은 좀
겉들렸거든요.
그리고 탐켄치의 그 주요 스킬
덜했을 텐데, 헤카림 뒤에 있다!
자연스럽게 그 구도 끝에 킬을 좀 또 쓸어 담았습니다.
그 정보 들어온 순간 이제 야 이거 헤카림 뒤에서 나오면 어떡해!
514R이고요.
헤카림 어딨어!
423G입니다. 그래프를 다시 한번 자신의 쪽으로 끌어오고
하면서 이제 찾아다니다가 DRX가 이기려면?
있습니다.
DRX가 이기려면 아펠이 템 하나 더 나오면 이길 것 같은데?
표식이 들어가서 룰러를 타야 될 것 같은데. 네.
피는 이곳저곳 돌아가요.
아펠이 불서 뽑는 순간 좀 괜찮아 보이긴
대포 물렸어요.
그리고
이미 먹는 상황에서 탐켄치를 못 버텼고요.
하는데, 아이고 이게
위험한데?
대포까지 제거.
야.
그대로 끝났네요.
경기를 끝낼 만한 큰 전투.
이거 잘 봤죠? 이니시가 되게 잘 봤죠? 오!
제 그리고 네.
예. 그리고 피넛이
아!
피넛이 뛰어가요.
마무리할게요.
피넛이 여기까지.
오!
야, 젠지.
금요토.
꼭 그라가스 오른쪽에 빠져있다 보니까 이거
그대로 게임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높아요.
젠지의 속도가
젠지의 체급이. 상대가 조금 실수했다
안 밀고 있어요.
끝났어요.
싶으면 바로 그냥 컷하는 것들이 사고에 버퍼링이 없어.
예. 월광포하는 호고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또 한 번의 2대0 승리입니다. 젠지입니다.
그렇게 둘이 붙다가 마지막에 이제 용 앞에서 최후의 한타를 펼칩니다. 아마 제 기억이 맞으면 그 매드라이프 쓰레쉬가 싸움을 시작을 했었는데.
이거 룰루가 개트롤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애니 스턴 봐. 미친, 개 잘했는데? 아, 룰 봐봐. 이거 룰루가 개트롤이었잖아. 아, 기억났다. 아니 이거 이니시 진짜 S급으로 걸었는데 룰루가 그냥 터졌어. 이거 진짜 룰루가 개트롤이었어 이 판. 아니 방금 못 봤어요?
좀 파고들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얘 진짜 이거 이때 룰루가 진짜 개트롤이었어.
그 나르가 메가나르여서 저희 딜러 두 명이 이니시 호응하기가 힘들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완전 초 S급 이니시였는데.
제가 좀 뭐 아무것도 못 쓰고 죽어가지고.
나왔네. 봐봐. 이때도 우리 한타 구도 잡는 게 얼마나 세련됐는데. 렉사이 뒷포 지금 기가 막히죠? 그래서 마린 들어가고 울프 이니시 빵! 그냥 여기 와 울프 애니 이니시 그냥 빵! 그냥 뒤에서 룰루가 풀공 다 들고 터졌잖아. 이거 개트롤이었어. 여기서 한타가 끝나고 내가 MVP 딱 받고 POG 받고 끝나는 그림이었어 원래. 이거 진짜 완전 초 S급 이니시였는데 이때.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다음에 20분을 더해요. 와 진짜. 아니 골드 처먹은 거 봐 서로. 실화냐 게임? 어우 더러워.